안녕하세요. 낭독 챌린지를 하게 된 손분득입니다. 제가 오늘 읽을 책은 이정훈 작가님의 위로는 서툴수록 좋다입니다. 돌아서지 않는다 중에서 이기고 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다. 세상과 투쟁하는 과정에서 내가 어떤 사람이 되어가는지가 중요한 것이다. 결국 나라는 존재는 외부의 성취가 아닌 스스로 내면에 새긴 흔적들로 단단해질 수 있는 것일 테니까. 넘어지고 헤맬 때마다 나는 딱 그만큼씩만 나의 세계를 넓혀가는 것이다. 살아간다는 것은 계속해서 마주하는 것이다. 두려움을, 타자를, 그리고 자기 자신을. 그 마주함의 순간들이 쌓여 우리는 조금씩 더 온전한 존재가 되어간다. 복싱이 가르쳐준 무엇보다 소중한 교훈이 바로 이것이다. 힘든 티 내지 말고 등 돌리지 말고 끝까지 마주하라. 그렇게 사는 사람만이 내일은 있다고 당당히 말할 수 있을 것이다. 서늘해 오는 가을, 따뜻한 글 한 편으로 감싸보시면 좋겠습니다. 제가 다음으로 지목할 사람은 지금 미국에 계신 힐링영희 작가입니다. 고맙습니다.